안녕하세요, 카통령 조디터입니다. 최근에 저희 중고차 시장에서 역대급이라고도 할 수 있는 사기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중고차를 구매하러 오는 고객들에게 마치 차량을 판매할 것처럼 돈을 받고 차를 넘겼는데 정작 차량 명의는 소비자 앞으로 이전을 하지 않고 잠수를 탄 한 중고차 매매 상사의 그런 정황이 발견됐습니다. 정상적인 중고차 매매 과정은 고객에게 차량 판매금을 받고 그러면 중고차 매매상이 재고금융 대출을 해결하고 저당 없이 차를 고객 명의 앞으로 이전을 해주는 건데요. 이번 케이스는 받은 돈을 그냥 자기가 써버리고 잠수를 탄 거죠. 그래서 차 명의는 계속 캐피탈사 앞으로 남아있고 이 매매상에게 차를 구입한 소비자의 차는 대포차가 되어버린 그런 상황입니다. 이번 사건에 대해서 현재 저희가 확인한 일 차 피해만 열 건, 나머지 건도 거의 오십 건 이상의 중고차 명의 이전 피해 사례가 있는 걸로 파악이 되고 있는데요. 왜 이런 사건이 생긴 건지, 피해자는 몇 명이나 되는지 카통령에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미국의 빅스텝으로 인한 금리 인상 여파가 현재 한국 경제를 크게 흔들고 있죠. 실제로 언론에선 기사 헤드라인으로 아이엠에프보다 더 어렵다, 이런 워딩을 사용할 정도입니다. 하지만 소비자들은 체감이 잘 안 되죠. 경제가 어렵다는 건 알겠는데 중고차 시장이 뭐 얼마나 어떻게 어려운지 감도 잘 안 잡히고요. 이 부분을 이해하려면 먼저 재고금융에 대해서 짚고 넘어가야 할 것 같은데요. 지금까지 국내 중고차 시장을 굴러가게 만드는 핵심 중 하나가 바로 캐피탈사들의 재고금융 상품입니다. 중고차 시장에서 딜러들의 자본 비율은 십 퍼센트 내지 이십 퍼센트 정도고 나머지 칠십, 팔십 퍼센트 비율을 차지하는 게 모두 이 재고금융인데요. 중고차 시장은 이렇게 실제 현금 자본 비율이 적어도 재고금융을 통해서 대출을 받아 많은 양의 차량을 매입하고 빠르게 회전시키는 게 일반적인 흐름입니다. 그런데 금리 인상으로 소비 심리가 위축되고 중고차 시세가 고점을 찍은 상태에서 최근 시세가 하락하면서 중고차의 재고 회전율이 떨어지고 지난해 하반기부터 캐피탈사들의 대출 규모도 이전보다 훨씬 적은 소극적인 방향으로 바뀌기 시작했어요. 이것 때문에 지금 중고차 시장이 어렵다는 이야기가 나오는 건데, 근데 이렇게 시장이 경제적으로 어려워질수록 꼭 하나씩 나타나는 흐름이 있습니다. 바로 기상천외한 수법으로 일어나는 사기 사건이죠. 그런데 최근에 허위 매물이나 대출 사기가 아닌 앞서 영상 시작할 때 언급했던 명의 이전 사기가 바로 저희 카통령 옆에 위치한 중고차 매매 상사에서 터졌다는 소식을 듣고 카통령이 바로 접촉을 한번 시도해봤습니다. 전화를 안 받아요, 전화를.
아예 안 받아요?
네, 전화를 아예 안 받고. 보신 것처럼 해당 매매상은 이미 종적을 감추고 연락까지 두절된 상태였고요. 사무실 입구에는 이렇게 수많은 피해자들로부터 온 우편 송달 딱지가 잔뜩 붙어 있었습니다. 그렇게 이 사건을 살펴보는 과정에서 몇몇 피해자분들과 연결이 되어서 인터뷰를 할 수 있었는데요. 매매 상사를 거래하는 과정에서 사기를 당한 피해자분들이었습니다. 이분들을 통해서도 대략적으로 사건 파악이 가능할 것으로 판단돼 스튜디오로 모시고 일단 어떻게 된 상황인지 물어봤습니다.
지금 현재 그 사기를 친 가해자 매매상 대표분이랑은 연락이 되시나요?
지금 현재는 연락을 안 받고 있고요. 아, 와이프 있지 않습니까?
네네.
그 울산으로 <laughs> 울산으로 놀러 다닌다고 이제 인스타에도 게재도 하고,
네.
혹시 그럼 가해자분이랑은 어떤 사이셨나요, 평소에?
제일 마음을 이렇게 터놓고 형님 동생 하던 그런 사이였습니다. 서로 막 선물도 오가고 명품 선글라스도 저는 선물을 받았었고.
음.
혹시 다른 피해자분은 몇 명 있는지 알고 계시나요?
잠시만요. 지금 숫자가 많아서요. 수원 서부경찰서 거기서 조사를 받았을 때 대표가 조사받고 있는 것만 네다섯 건 정도 된다.
이번에 차량을 구매하시고 피해를 보신 분들, 그러니까 명의 이전이 안 되시는 분들은 어떻게 해결 방법이 없는 걸까요?
고객님께서 매매 상사로 돈이 지급이 될 거 아닙니까?
네네.
명의 이전을 할 수 있게끔 근저당, 그 매매 상사에 그 매입되어 있는 근저당을 해지를 해야지만 소비자한테 명의 이전을 할 수가 있는데, 네. 고객님이 주신 그 돈을 갖다가 도박이나 다른 데다가 매매 상사 대표가 쓰게 되면 명의 이전이 안 되는 거죠.
네. 음.
저한테 뭐라고 했냐면 어, 민사 소송을 하셔도 몇 년은 걸릴 겁니다.
네.
어차피 대표님 돈 못 받으시니까 뭐 그때까지 힘 빼지 마시고 다른 사람한테 매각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민사 소송을 하라고. 자기 깜빵 들어가겠다고. 근데 어차피 형사 안 되니까 잘 생각해보고 저한테 하라고 하더라고요.
이런 일을 피하려면 소비자들은 어떻게 행동을 해야 될까요?
네.
소비자분들께서는 그 상사가 망할 위기에 있는지 아닌지를 인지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아.
음. 저도 지금 매매 상사를 운영하고 있지만 그거를 탐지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네.
음. 믿을 수 있는 <laughs> 매매 상사에서 사야죠.
네.
아, 내가 사기를 당했구나, 이걸 깨닫게 된 게 정확히 언제쯤이었을까요?
제가 매매 계약을 하고 나서 농협 군포 지점에서 과장님한테 저한테 전화가 왔습니다.
네.
아, 지금 다른 분이 계약을 하려고 오셨다. 대출 심사를 보고 계시는데 혹시 계약을 취소를 하신 거냐? 그래서 저는 제가 매매 상사를 사기로 한 거지 그분은 모르는 사람이다.
네.
그렇게 해서 제가 그때 이제 아, 이거 사기당했구나 라는 인지를 받은 거죠. 이중 계약이 됐으니까요.
네네.
그럼 피해자분께서 먼저 매입을 하겠다고 제안을 하셨던 건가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먼저 제의가 왔고요. 매매 상사의 부동산을 구매해 가지실 수 있냐 이렇게 물어봐서 매입을 하게 되는 과정에서 본인의 딸 사진을 보내면서 김 대표님, 내 딸을 걸고 부동산 등기 문제 없게 하겠습니다. 그런 식으로 저에게 믿음을 줬어요.
이 일을 해결하고 싶으면 다른 구매자를 찾아서 그 사람한테 넘겨라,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하셨는데, 그렇게 된다면 또 다른 피해자들을 이렇게 더 이 차, 삼 차 이렇게 양산하게 되는 그런 상황이 되는 거 아닌가요?
다른 사람의 피해자가 나타나게 하지 않기 위해서 제가 할 수 있는 방법은 부동산 가압류 신청을 해놨습니다.
네. 네.
마지막으로 가해자가 이 영상을 보고 있다고 하면 남기고 싶으신 말이 있으실까요?
대표님, 다른 사람은 더 이상은 피해를 주지 말아야 되지 않습니까? 내가 벌을 받을 짓을 했으면 벌을 받아야 되는 겁니다. 꼭 벌 받으시기 바랍니다. 책임감 있게 하십시오.
어떻게 사기를 당하게 되셨는지 혹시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사업 확장을 하기 위해서 사무실을 찾고 있던 중이었어요.
네.
근데 아시는 지인께서 이게 나왔다고. 어, 그럼 나 사고 싶다라고 해서 이제 진행이 되는 과정이었어요. 근데 어, 계약은 이미 성사됐고 그 다음날 밤에 다행이라는 회사에서 대표라는 분이 전화가 왔더라고.
네. 네.
이전하는데 내가 없으면 이전 못하실 거라고 딱 단도직입적으로 얘기하면서 자기 잔금을 이십일억에 계약한 거 알고 있고 은행 일금금융에 십일억 얼마 있고 캐피탈에 사에서 나머지 잔금 자기 오억을 주면 이전 서류 꾸며줄게, 설정한 거 풀어줄게. 근데 그거는 내가 어디서 내가 안 받아들여줬고, 그래 그 다음날 농업을 가서 대출 승계를 하기 위해서 했는데 어 이거 앞에 이상하다, 앞에 계약서가 있다.
네. 음, 이중계약, 예.
네, 전 계약, 저보다 먼저 계약하신 분 내용을 알았어요. 그래서 이제 전화를 하니까 아니다, 대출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자기네끼리 인터넷으로 그냥 가, 작성해서 제출해 본 거다.
네. 음.
아니다는 사실 확인서 받아놓은 게 있다.
네.
은행 담당자가 궁금하니까 그냥 이분 앞 우리 있는 데서 통화를 해줘라. 그래서 전 계약자한테 통화를 했어요.
네.
했는데 아니요라고 대답이 된 거예요.
그쵸.
사람이 또 문자가 와가지고 나중에 팔아서 주겠다. 또 그 다음 피해자를 찾는 그런 뉘앙스였어요.
아, 또 찾는 그런, 예.
그게. 마지막으로 또 온 거는 나한테 가져가라. 뭐 일억을 더 내고 가져가라. 일억을 더, 더, 더 내라는 내용이었어요. 그때. 대꾸도 안 했어요. 그냥 그래서 저는 그냥 법적으로 하겠다라고 문자만 보낸 상태.
이런 패턴, 부동산 사기나 다른 업종에서도 악용될 수 있는 사기 사건들의 유형인데 혹시라도 중고차 딜러가 중고차 딜러 했다 이런 식으로 오해가 생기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사실을 먼저 말씀드리고요. 오랜 기간 동안 중고차 시장을 순환하게 하는 재고금융, 특히 제일 금융권이라던가 캐피탈처럼 가장 돈과 법에 엄격해서 이걸 이용하거나 남용하기 어려운 이런 구조에서도 그냥 돈 받고 나 몰라라, 배째라, 그냥 깜빵 가겠다, 이 정도로 간 큰 사기 행각을 벌였다는 건 저희 내부에서도 좀 상당히 충격이었습니다. 각설하고 이번 사건에서 가장 심각한 대목이 하나 있었는데요. 바로 매매 상사를 사기 계약으로 넘기고 이걸 해결하고 싶으면 또 다른 구입자를 찾아오라고 강요하는 이런 식으로 폭탄 돌리기를 하는 부동산 사기 진행 과정에서 약 오십 명 이상이 되는 중고차 구매 고객 피해자들이 생겨났다는 점입니다. 십 년 전과 같은 과거 시절과 비교하면 허위 매물 사기 사건은 확실히 줄어든 것이 사실이에요. 어느 정도 시장 정화가 되어간다고 생각하는 와중에 이런 일이 벌어졌다는 점이 일단 굉장히 안타깝게 느껴졌고요. 이번 사건을 보면서 저희 카통령에서도 이런 유형의 사건에 연루되지 않게 소비자분들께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중고차를 구매하실 때는 구매자 개개인분들이 최대한 많은 정보들을 찾아보고 여러 업체들도 비교해가면서 되도록이면 그래도 여기는 내가 믿을 수 있겠다 싶은 그런 업체에서 신중하게 선별하고 또 돌다리도 두드려가며 건너듯 많이 공부도 하시고 생각하면서 좀 구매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사실 이번 사건 같은 경우는 소비자 입장에서 이 업체가 사기를 칠 수 있다, 없다 그 자체를 판단할 수가 없었고 어떻게 보면 자연재해처럼 예측이 거의 불가능했던 케이스이긴 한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고차 구매를 위해 정보를 수집하면서 신중하게 접근한다면 비교적 이런 리스크에서 벗어날 확률도 더 높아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무쪼록 현재 해당 매매상을 통해 중고차 매매 명의 이전 피해를 당한 것으로 추정되는 오십 명 이상의 피해자분들, 그리고 인터뷰를 진행했던 부동산 사기 피해 업체 두 곳 모두 사건이 조속하고 확실하게 처리되기를 기원하면서 이번 영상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